전에 아프기 전, 다치기 전에 내가 다니면서 이거 허리를 치료를 했어. 그래갖고 그거는
어머니 한 잔 먹고 해.
엄마 허리 아팠을 때 생각나나.
성질나게, 성질나게 한 잔 먹고 해.
응, 응, 응.
얼른 자.
종종 자주 아팠어, 엄마 허리.
엄마가 허리가 삼십 대 때 그렇게 어, 아팠었어.
끄뻑, 끄뻑을 자주 했어.
아파서 우리 가게 저 끝에서 저까지 걸어가도 못했다니까. 그랬는데 이렇게
눈빛 뭐냐, 사위 느끼하다.
우리 복순이 사랑하고.
지금이 더 건강해졌어. 그때보다.
아니, 아버지가 복순이 사랑하고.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서 나오잖아. 그러면 허리가 안 굽혀져 갖고 한 열 시나 열한 시나 돼야 내가 일을 몸이 풀려서 일을 해.
자, 여기까지 어머니 인생사, 인생극장 소리, 소리 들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대목이 끝나는 이 대목에서 고창에서 인생극장 이 부 시작합니다.
교회냐?
예, 저희의 정신적 지주이자 저희의 예, 정씨 집안의 가장 어른이신 장남자 남진의 제이의 남진, 제삼의 나훈아, 장남자 정남식 장인어른 큰 박수로 모십니다.
어, 어른, 어르신.
아유,
남자가 들어가네.
꼭 부탁합니다.
아버, 아, 한 말씀, 아버지
무엇을 하라고.
한국에 그냥 노래로 하든지 말로 하든지.
명절에, 명절, 명절이니까 한 말씀. 그래, 한 말씀 해주셔야지. 우리 자식들 있는데.
아빠, 아빠의 과거, 과거.
음, 우리 가정이 다 행복하고 앞으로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혜진이가 나 방앗간 한다는 것은 나는 좀 나는 어찌 좀 생각을 더 해봐야 되겠다.
왜 저래?
지지하지 않는 일 인이야 지금.
지지하지 않아서 그래.
아니,
그래.
힘들어.
걱정이 커서 그래.
그래, 걱정 크지. 이 일이, 이 일이 엄청 힘들지 않으니까.
아니, 혜진이 고생할까봐 그래.
그래. 그런 줄 알아.
음.
하여튼 앞으로 행복하게 아, 아프지 말고 잘 살아.
처음엔 크게 안 해. 크게 못 해.
그러면 될 듯. 아빠는 이제 끝이다. 이만.
아니, 뭘 위하여를 해야지. 아, 아니, 뭐 위하여 하고 나서 해야죠.
위하여를 해야지.
뭔 위하여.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하여.
음.
건강을 위하여!
어,
예!
위하여.
아니, 이 사람 아버지가 해야지. 다시, 아버지 다시. 자, 아버지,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자, 우리 둘째 형주가 지금 라이트 비추고 있습니다.
그러고 조용히 해야 밑에 다 벗겨져야 돼.
자, 이제 정리합니다. 끕니다.
자, 그러면 대목이 가는 이 대목에서 고창에서 인생극장 삼 부 시작합니다.
아까랑 똑같지 않냐?
박수 한번 주세요.
우!
박수! 삼 부, 삼 부, 삼 부. 인생극장 삼 부. 복 들어오는 그 여자.
거기서 살고 거기서.
송정리의 여신.
송정리?
송정리.
그 송정리 아니죠, 어머니.
맞아.
맞아.
맞잖아.
거기서 태어났지.
송정리의 여신, 가래떡의 대마왕, 참기름의
대모.
대모. 좋았어, 방금.
그, 이렇게 서포트가 필요해.
참기름의 대모 좋아. 방금 생각 안 났는데, 좋았어.
어, 생각이 안 나는데.
참기름의 대모.
오늘의 주인공.
아, 이 사람아, 지금 내가 하고 있잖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왜 이야기하는 거야?
새거 왜 이렇게 길게 해?
오늘의 주인공. 순이, 순이, 정간십의 그 여자. 박복순 여사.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기가 주인공이야, 자기가 주인공.
어.
원맨쇼, 원맨쇼.
또, 또 웬만하면 상체 위주로 허리도 안 보이게.
아, 안 보이겠어?
허리 안 보이게라. 자,
어.
어야, 뭐야.
편집하려게 빨리 시작해.
하고 있어. 계속 찍고 있어.
자,
우린 나오도 안 돼.
지금까지 제가 해온 일은 너무 힘든 일이지만, 응? 끈기와, 응?
우린가?
헌신, 책임감.
인내로 지금까지 해왔는데 내 막내딸이 이 길을 간다는 것은 너무 험한 길인지 알지만 앞으로 저의 길과 막내딸의 길은 좀 다르기를 바랍니다.
음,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남을 시켜서 하는 그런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뻗어가는 장사가 아닌 사업을 하길 바랍니다.
그렇죠. 음.
제 소원입니다.
우!
좋은 말씀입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제, 뭐 해, 어머니. 빨리 위하여 뭐 해야지.
응? 아, 그래, 위하여야지.
우리 집,
아, 이 사람아, 여기 한번 찍어줘. 또 여기, 이, 여기에 주인공 가니까.
찍고 있어요. 정, 정남식 씨.
아,
저, 요, 요.
우리 집
너무 눈부셔.
아.
아, 조명기사 잘하는데, 오늘 일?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아, 나 어머니, 한, 한마디 조명기사에 힘들게 저기 형,
응?
조명,
형주 이야기 한번 하시죠.
어,
고생한다고.
조명은 형주가.
오, 우리 조명기사, 우리 둘째 사이 아주 잘하고 있어.
어, 그래야지. 그래, 잘하고 있어.
너무 사회성이 좋아.
용돈 없어,
좋아, 그래.
좋아졌어.
용돈!
앞으로는 내년에는 고기 굽는 것 연수 받아서 굽기를 바랍니다.
빨리 얘기해, 코미디.
이건 것이.
자, 우리 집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야야! 우! 원샷, 러브샷. 다 먹어, 다 먹어.
아유.
로즈 마늘 주세요.